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천삼백십구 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금식이 변하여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스가랴 칠 장에서 베델 사람들의 금식에 관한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기적인 동기와 외식과 위선을 지적하셨습니다. 겉으로는 거룩한 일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종교 행위만 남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진실한 재판과 인애와 긍휼의 공동체 윤리를 강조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베델 사람들의 금식에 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이어가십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아멘. 여기에서 네 번의 금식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관련된, 그래서 기억하기 위한 금식을 의미합니다. 넷째 달의 금식은 예루살렘 성벽이 바벨론군에 의해 뚫린 사건을 기억하기 위한 금식이었고, 다섯째 달의 금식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날을 기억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달의 금식은 유다 총독 그달리야가 암살당한 사건을 기억하는 날이었고, 열째 달의 금식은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기 시작한 그 사건을 기억하기 위한 금식이었습니다. 이렇듯 그들의 금식은 슬프고 아픈 역사를 기억하기 위한 애통의 금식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괴롭고 슬프고 이 애통의 금식이 변하여 하나님께서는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며 사회적 윤리의 책임을 다할 때 금식이 변하여 기쁨의 절기가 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과거의 아픔과 심판은 이제 은혜의 기억으로 바뀌고 하나님의 백성은 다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애통의 금식이 변하여 희락의 절기로 바꾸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의 아픔과 슬픔도 능히 변화시키고 회복시키시는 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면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마지막 회복의 날에 여러 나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날이 되면 한 성읍의 주민이 다른 성읍의 주민을 찾아가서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은혜를 구하자라고 권할 것이고, 이에 다른 성읍의 주민들은 흔쾌히 너도 나도 가겠노라 라고 응답할 것을 말씀합니다. 또한 온 세계의 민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에게 은혜를 구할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지리적인 이동과 확정을 넘어서서 영적인 놀라운 변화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던 수많은 이방인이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를 알게 되고 찾게 되고 예배하고 기도하게 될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라 라는 <clears throat> 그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스가랴는 계속해서 회복의 때를 묘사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지막 회복의 날에는 언어가 다른 열 명의 외국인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붙들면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말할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십은 종종 전체 혹은 가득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유다 한 사람이 누리는 축복을 모든 열방이 함께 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세상에 죄가 들어와서 인류가 심판의 대상이 되었지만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인해 온 인류가 구원을 받게 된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장차 이루어질 이스라엘의 공동체의 회복은 단지 개인과 내적인 부흥에 그치지 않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를 뛰어넘어 온 열방과 땅끝까지 이어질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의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자라나고 성장하고 확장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믿음과 복음이 살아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자라나고 성장하여 열매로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살아있는 믿음과 생명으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금식과 애통이 변하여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으로 바꾸시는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기억하고 진리와 화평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은 단지 개인, 개인의 치유와 회복에 그치지 않고 개인을 넘어서서 공동체와 온 열방까지 확장됩니다. 우리를 능히 회복시키실 능력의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회복과 구원의 도구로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슬픔과 애통의 금식이 변하여 기쁨과 희락의 절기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상처와 슬픔 많은 인생도 믿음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생명의 복음이 전파될 때 온 열방이 주께 나아오듯이 우리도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주님의 약속 안에서 슬픔이 변하여 영원한 기쁨의 절기가 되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